조선 먹기 위한 전쟁에서 러시아가 졌으니까 이제는 모든 조선은 일본이 독점적으로 이제 지배하는 걸로 그렇게 러시아가 물러가게 되는 게 포츠머스 강화조약이에요. 이런 것도 우리 역사의 우리 교훈으로 삼아야 되거든요. 아, 우리가 힘이 없으니까 미국이 우리를 버린 거예요. 그래 언제나 힘을 길러야 된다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일본 입장에서 보게 되면 조선이 졸라 멍청한 겁니다. 먼저요, 선생님? 일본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외교의 승리입니다. 알겠어요? 이토 히로부미가 많은 일을 했는데요. 외교의 승리죠. 국제정세에서는 힘이 없으면 먹히게 되는 건 동물 세계가 똑같고, 두 번째는 외교적인 게 되게 중요해요. 이때 보십시오. 일본이 누굴 끌어들였습니까? 강대국, 영국, 미국 다 끌어들였잖아요. 그럼 뭐 조선은 왕따 됐잖아요. 청은 이미 10년 전에 물러갔고요. 포츠머스 강화조약을 통해서 경쟁자들 러시아만 물러가잖아. 그럼 결국은 한반도 주변에 4강대국 다 사라졌잖아. 러시아 물러갔고 중국 물러갔고 미국 이제 일본 편 들어버렸고 또 영국도 일본 편 들었으니까 결국은 조선은 홀로 남게 돼요. 이러면 먹히게 되는 거예요. 요즘 우리도 마찬가지. 지금 이걸 공부해 알아오면 지혜가 생기거든요. 예를 들면 자꾸 쪽발이 싫다, 일본의 외교 싫다, Made in Japan 물러가라, No Japan 운동하고 하는데 여러분 그게 과연 현명할까? 그러면은 우리는 누구랑 편들어야 되냐? 미국하고 편들면 되죠. 미국이 일본하고 우리하고 같이 가자. 어떻게 할래? 미국이 우리 보고, 왜냐하면 미국으로 봐서는 경쟁자가 되는 러시아, 중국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 한국이 반드시 필요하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는 일본 싫다고 왜 떨어져 나와? 미국 입장 곤란하잖아. 미국이 누굴 선택하겠냐? 일본 선택하고 있잖아, 지금요. 미국, 일본이 훨씬 친합니다. 아세요? 우리가 자꾸 미국 말 안 들은 거예요. 그럼 결국 또 왕따 되잖아. 그렇다고 중국이 도와주나? 러시아 도와주나? 아무도 안 도와. 결국 또 왕따 되는, 왕따, 국제정세에도 왕따 되는 건 무조건 고립되면 끝나는 거야. 지금 고립된 나라는 누구야? 북한이잖아. 지금 뭐 하나? 지금 노스 코리아 봐라. 왜 고립됐어요? 핵 개발한다고 하는 바람에 전부 다 단절돼 버렸잖아요. 핵 개발하는 바람에. 과연 핵 개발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또 역사라는 데 가정이 없지만은 그런 거 보면 북한은 결국은 제가 예언한 김정은 정권은 언젠가 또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냥 무너지는 게 아니고 필연적으로 역사 공부해보면 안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전 어떤 역사에도 고립으로 끝까지 갖는 나라는 없어. 갈라파고스 섬처럼 있잖아. 혼자 저거 되거든. 그럼 결국 무너지게 돼 있어요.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리고 인간 본성에 어긋나는 것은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인간 본성에 어긋나는 게 뭐죠? 지금 북한은 고립돼 있잖아요. 너무나 가난하잖아요. 이건 본성에 그러니까 독재라는 것이 결국 무너지게 돼요. 왜 인간의 자유함을 이렇게 억누르고 있잖아요. 그 결국 무너지고, 다만 이제 원래 무너질지. 선생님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요. 좋다. 그럼 내년에 무너질지. 그러나 알 수는 없지만, 즉 또는 그 뒤에 어떤 충돌을 통해서 무너질지. 뭐 방법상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필연적으로 무너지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통일된 한국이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해야 됩니다. 여러분, 나 공무원 때도 마찬가지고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꿈이 뭐였는지 아세요? 통일된 조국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 제가 논문 주제도 통일된 우리 North Korea South가 통합된 대한민국 수도는 어디를 할 것이 제일 좋을까? 그때 제가 개성으로 잡았습니다. 20대 초반 나이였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역사 지리적으로 해서 제가 논문을 써가지고 이쪽 분야 전문가가 되자. 그 당시에 접근은 그랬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얼마 전에 짠낭포입니까? 거기 보면 대통령 집무실에 그린 거 봤습니까? 그 대학교 때 그린 거 아닙니까? 대통령 집무실 제가 상상하는 외교부 쭉쭉쭉쭉 대통령 비서관, 비서실 그려놨 나도 그때 선 이후로 다시는 한 번도 안 들으셔봤는데 어쨌든 제가 그냥 이 우스갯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또 당장 또 전한길 여전히 뭐 이러지 말고 저는 지금 이런 합격시키는 게 지상과제입니다. 자, 여하튼 제가 드린 말씀은 역사를 공부해 보면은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다는 고립되면 안 됩니다. 근데 그래서 내가 너희 보고도 그래. 똑같아. 사회생활도 공무원 되잖아. 선생님 저는 성격이 되게 내성적이라서 사회생활 좀 약한데요. 그러면은 많이 친하실 필요 없고 딱 한 사람만은 꼭 있자 자기 편이 되어서 있어야 된다. 그래야 왕따가 안 되고 고립되면은 네가 열심히 일해도 인정 못 받는다. 열심히 하면 뭐 하나 인정 못 받는데 안 그러냐? 전부 다 공은 자기들이 가져가고 니한테는 잘못되면 다 니한테 다 뒤집어 씌울 거거든. 그게 인간 세계야. 그래서 그 억울한 일을 안 당하려면은 물론 사교성 좋은 사람은 상관없지만은 늘 자기만 약간 내성적인 사람들도 꼭 끼어야 될 게 내 편 하나를 만들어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선임자든 동기든 후임이든 간에 그래야 내가 일 당할 때 아, 저 사람 그러지 않았다고 이렇게 억울한 입장 것을 좀 해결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 이 국제관계도 그렇다는 뜻입니다. 자.